우리 육아가 힘들어지는 이유가 되게 많지만 그 중에 하나가 숫자 때문인 것 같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아이의 건강은 진짜 제 생각에는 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친구들에게 괜찮냐고 묻고 싶고 그렇게 육아해도 괜찮다고 말하고 싶은 소정입니다. 오늘의 괜찮아는 뭐냐면요. 숫자 너무 얽매이지 않아도 괜찮아 라는 얘기를 해볼까 해요. 어, 저는 우리나라 아이주도 이유식 일 세대 혹은 이 세대로서 이유식과 관련한 우리나라 엄마들의 경험, 고민, 뭐 솔루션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에서 손에 꼽히게 많이 접하고 또 나름대로 많이 연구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유식을 어려워하는 분들이 정말 많죠. 대부분은 어려워하죠. 되게 수월하게 쉽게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되게 다양한 이유들이 있지만 이제 그 중에 진짜 많은 케이스가 너무 숫자에 얽매여서 힘들어하는 분들이에요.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숫자들이 여러분을 피곤하게 하는지. 일단 처음에 육 개월에 시작하는 그 가이드를 따르느라고 백팔십 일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난 지 백팔십 일, 그러니까 백칠십 일이나 백구십 일에 하-, 시작하면 큰일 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백팔십 일이 다가올수록 막 디 마이너스 오, 사, 삼, 일 이렇게 세, 세면서 막 덜덜 떠는 거, 그런 게 저는 <laughs> 조금 뭐랄까 귀여워요. <laughs> 이유식 책, 제 책이든, 어, 남의 책이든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의 책이든 어, 아무튼 책을 펼쳐보면 온통 숫자예요. 사실 인정합니다. 우리 책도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뭘 몇 그램, 뭐 몇 그램부터 시작해라, 뭐 물 몇 미리 넣고 뭐 몇 그램 넣어가지고 아이에게 몇 미리 먹여라, 뭐 이런 거. 그리고 하루 몇 번 먹여라. 사실 아기를 낳, 낳자마자 이 숫자가 되게 중요하다고 느껴지게 되는데 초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 아이가 몇 미리밖에 안 먹는다, 뭐 몇 미리나 먹는다, 몇 시간마다 먹는다. 이 숫자를 늘 예의주시하면서 이제 바짝 신경을 곤두세워온 지난 육 개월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당연히 이게 이유식에도 그게 연장선상으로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 거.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완모하시는 분들은 비교적 여기에서 조-, 조금 덜 힘들어하시는 것 같긴 해요. 모유수유는 이제 계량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 미리수를 잴 수가 없으니까 조금 그런 스트레스에서 조금 덜 고통받으시는 것 같긴 해요. 아무튼 그렇게 아이에게 먹일 양, 아이가 먹은 양 이런 거를 일일이 다 재서 줘야 되고, 또 그 먹은 양을 기록해야 되고, 또 보관하는 것도 큐브를 뭐 몇 그램짜리를 사가지고 몇 개를 만들어가지고 몇 개를 보관한다, 막 이런 식으로 며칠 동안, 며칠 안에 먹어라 이런 거. 그리고 이제 유아식으로 가면은 그게 밥 그람수로 넣, 이렇게 옮겨가게 돼요. 그 밥 몇 그램밖에 안 먹는데 괜찮냐, 막 이런 식의 질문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이가 상당히 크면 뭐 한 네 살 정도? 그쯤 되면 그 아이가 먹는 양을 측정하는 거에 열을 올리셨던 분들도 대부분 내려놓게 돼요. 왜냐면은 뭐 그때 되면은 좀 그런 게 이제 덜 중요해지는 거죠. 다른 부분들이 중요해지는 것도 있고, 이제 이런 게 크게 뭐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를 깨닫게 되기 때문인 것도 있겠죠.
아무튼 그렇게나 오랜 세월을 아이 음식의 계량에 힘쓰는 분들이 많아요. 자는 것도 마찬가지. 몇 분을 잤다, 밤에 몇 시간 동안 통잠을 잤다, 뭐 몇 번을 깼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영유아 검진에서 보게 되는 퍼센티지, 어, 뭐 구십구 퍼센트의 위험이라든지 막 이런 말들 있잖아요. <laughs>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영유아 검진의 그 수치를 공유하는 것이 또 문화처럼 되다 보니까 이게 마치 그 본인의 육아 성적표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저는 그래서 이런 다양한 여러 가지 숫자에서 좀 자유로워지는 순간, 어, 육아는 몇 배, 몇십 배 수월해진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그 이유식, 유아식 분야를 주, 주로 파왔으니까 지금까지. 그래서 그걸로 계속 얘기를 해보면, 만약에 이제 육, 미음을 육십 밀리리터를 만들었어요. 그럼 사실 그거 자체도 워낙 적은 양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를 먹이다 보면 아이가 뭐 입에도 묻히고 볼에도 묻히고 막 숟가락, 숟가락 손잡이에도 묻고 아이 손에도 묻고 내 손에도 묻고 막 이러잖아요. 턱받이에 흘리고 옷에 다 흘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얼마를 먹었는지 모르게 되고 정확히 알 수도 없어요. 그 나, 그릇에 남은 걸 측정한다 한들 거기에 오차가 되게 크다는 얘기예요. 아이주도 식사도 마찬가지죠. 아이가 쥐고 먹다가 흘리고 던진 것들을 다 쓸어 모아서, 어, 그 무게를 재는 게 큰 의미가 없는 게 그것도 워낙 적은 양이니까 오차가 꽤 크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또 이렇게 미처 쓸어 담지 못한 것도 있을 거고, 근데 이제 아이는 워낙 조금 먹으니까 조그만 부스러기도 그 영향이 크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열심히 뭔가 재고 숫자를 확인하고 뭐 시간을 재고 막 등등 하면서 불안해하는 것도 많지만, 그러니까 내 아이 이래도 괜찮을까 막 이렇게 불안해하는 것도 있지만 반대로 안심하는 것도 많아요. 수-, 숫자를 믿고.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위험한 거예요. 인체라는 게 숫자만 가지고 건강 여부를 판단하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만 가지고 마냥 안심하는 것도 좀 섣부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아이의 건강은 진짜 제 생각에는 지금 아이의 지금 이 순간의 컨디션을 잘 관찰하는 게 무조건 중요해요. 그러니까 숫자에 집착하다 보면 그거를 관찰할 여유와 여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럼 그날 나는 그냥 계량컵, 그리고 뭐 저울, 그 다음에 어플에 기록한 시간이나 뭐 숫자, 이런 미리수, 뭐 이런 거, 이런 것, 이런 것들만 많이 들여다보고 내 아이는 좀 덜 보게 돼. 그러니까 어플에 뭐 체크하느라고 내 아이 그 순간 덜 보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내 아이를 보고 어제랑 오늘 다른 게 뭐냐, 그 다음에 저번 달이랑 오늘이랑 달라진 게 뭐냐, 뭐 어떻게 아이가 발달했고, 어제 못하던 게 오늘 가능해진 게 뭐고, 오늘 안색은 좀 어떻고, 움직임이 좀 어떻고, 요런 것들을 오히려 잘 보고 기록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제, 제하는 것들은 제하겠지만 필요 이상으로 그 숫자에 너무 얽매여서 막 이제 내 스트레스가 되게 높아질 만큼 그 표준, 그리고 뭐지, 표준적인 숫자만큼 따라오지 못하는 애를 막 잡고 <laughs> 걔를 다그치고 막 이렇게 제발 하지 말자는 거죠. 그렇게 되면 육아의 질이 너무 떨어져요. 네, 모두가 힘든 상황이 되는 거예요. 아이랑 부모님 모두. 일단 내가 여유로워져야 아이에게 무슨 문제가 있더라도 그거를 발견하고 개선을 할 수가 있죠. 내가 여유로우려면 그러면은 체력을 좀 덜 써야 되고 신경도 덜 써야 되고, 어, 그러니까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지나친 숫자 집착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뭔가 이상하다 하면은 그때 이제 수치로 확인을 한다. 근데 사실은 재지 않아도 부모로서 그 본능적으로 아는 게 있어요. 워낙 이제 신경을 곤두세우고 신생아나 영아를 돌보기 때문에 이제 부모는 본능적으로 느낌으로 알아요. 뭔가 어제랑 다르다? 이런 거. 그 아이를 잘 관찰하고 있다 보면은 어제보다 덜 먹는다? 이런 게 바로 캐치가 돼요. 근데 그거를 자꾸 숫자로 재다, 재다 보면 오히려 그 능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알 수 있게끔 이 엄마라는 게 설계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그런 직관이나 그 감을 못 믿고 자꾸 뭘 수치화해서 기록을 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그런 수, 숫자를 잴 수 있는 도구가 없을 때, 예를 들어 뭐 계량기가 없어, 체온계가 없어, 이럴 때 엄청 그 패닉이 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항상 모든 장비를 들고 다닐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그 엄마로서의 감, 내 손, 내 눈, 내 귀, 이런 거를 감각기관을 믿으셔도 괜찮다. 물론 이제 이런 게 조금 이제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이거를 막 몇 개월씩 계속 매일매일 지속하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거죠. 어, 아이 상태를 항상 지켜보고 그것도 막 이렇게 <laughs> 이렇게 계속 지켜보지 마시고 이제 간간히 조금 이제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지켜보시다가 뭔가 이상하다 할 때 측정할 수 있는 도구로 해보시고, 어, 그리고 여러 육아 정보가 제공하는 각종 숫자들 있잖아요. 뭐 몇 시간, 뭐 몇 그램, 몇 미리, 몇 번, 뭐 등등, 몇 개월, 며칠, 뭐 이런 거. 그런 가이드는 말 그대로 참고하는 거예요. 그 책들도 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건 참고해야 되는 거지 모든 아이가 똑같지 않다. 이런 것들을 다 전제로 깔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을 무시하지 말라고요. 그 말을 충분히 우리도 받아들이고 다 같지 않음을 인정하고, 어, 내 아이의 속도, 내 아이의 어제와 오늘의 그런 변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주의 깊게 정성을 들여서 보자. 숫자에 정성 들이지 말고 내 아이의 진짜 그 상태 그대로를 좀 더 봐주자. 절대 그 가이드라인대로 아이가, 모든 아이가 똑같이 따라가지 않으니까요. 내 아이가 그것에서 많이 벗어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아이의 속도, 그 아이의 발달 상황, 이런 것들이 뭐 소아과에 특별한 소견이 없다면 정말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의사가 문제가 있다.
보-, 하, 하면은 이제 그때 조금 이제 주의를 기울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의 감을 믿으셔라. 그래서 요리할 때도 사실 제가 이제 그 이유식 유아식을 컨텐츠를 많이 만들다 보니까 이 계량 정보라는 게 얼마나 그 중요한가를 많이 느끼게 돼요. 이것에 되게, 되게 많이 의존을 하는구나. 근데 이것도 매번 그렇게 책을 펴고 의존을 하다 보면은 요리의 시간이 똑같이 계속 걸려요. 근데 우리가 무슨 기술을 익히려면은 그것에 능숙해져야 되거든요. 같은 것을 만들어도 걸리는 시간이 점점 줄어드는 게 맞아요. 근데 매번 책을 보고 하는 거, 내, 내가 내 감각을 쓰지 않고 책 그대로만 이렇게 잴 수 있는 도구로 활용해가지고 매번 그렇게 하다 보면은 요리가 안 늘어요. 그리고 아이가 나중에는 낮잠 시간도 줄어들고 그래서 요리할 시간 더 없어지거든요. 그러면 내 속도가 빨라져야 돼. 내 기술이 늘어야 돼. 그러면 내가 내 요령이 생기고 또 기술이 늘고 감각도 키워야 돼. 그러면은 한 번쯤은 어제 했던 거를 책 없이 해보는 그런 시도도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아이가 아직 어릴 때일수록 많이 해봐야지, 안 그러면은 점점 점점 이게 이렇게 시도할 수 있는, 도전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줄어들어요. 시간이. 왜냐면 아이는 점점 나에게 시간을 주지 않기 때문에, 아이가 커갈수록. 그래서 이유식 초기일수록 사실은 그때는 수유량도 충분히 이제 유지해도 되는 거니까 너무 이렇게 아이가 어, 몇 미리 먹느냐 연연하지 말고 좀 이렇게 뭐라 해야지? 느낌. 그러니까 이런, 이렇게 만들면 되는구나. 이런 느낌으로 만들면 되는구나. 음식이 이런 느낌이면 아이가 이렇게 먹는구나를 조금 더 이렇게 감각기관을 통해서 관찰하는 그런, 그런 식으로 자기 자신을 길들이시고 감각과 기술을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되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진짜로. 아시겠죠? 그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숫자에 얽매이지 않아도 괜찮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안녕.